드디어 반가운 버스가 왔다. 세상 구경을 가는 길이 노부부에겐 즐거운 일상이다. 사실 남편은 아내의 경호원 겸 은행으로 따라 나섰다.
버스에서 내리는 부부.
하지만 아내 곁에 꼭 붙어 다녀야 하니 어쩔 수 없는 노릇.
부부는 시장에서 밤을 살펴보고 있다.
팔천 원, 오천 원. 팔천 원, 오천 원.
또 만 원이.
만 원? 왜 이게 더 비싸?
오천 원씩 이게
토종이라고?
키로가 많잖아.
이거는 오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아니야, 이 킬로그램.
이렇게 조그만 옷이 있어요. 이렇게 조그만 옷이 있어요.
엄마가 찍으니까 작은 걸 골라다녀서.
아, 그래요. 아주 딱 맞네. 딱 맞아, 딱 맞아.
어머니, 아시는 분이요?
<laughs> 모르는 사람인데 딱 맞네. 좀만 해도. 옷이 좀만 딱 맞아. 할매는 장사해서 다 누구 주려고 이렇게 돈 받나 버나 몰라. 그때 할매 그렇게 하고 괜찮아?
아내는 장에 나오면 물건 사는 일보다 사람 만나는 일이 더 바쁘다.
오늘 어디 갔네? 응? 문 닫고 있어?
이 맛에 시장을 제 집처럼 드나든다는 아내. 하지만 남편에겐 그것이 가끔 곤욕이다.
남편이 아내의 뒤를 졸졸 따라다닌다.
뭐 매실 걸려는구나 아이고. 어제 나오셨어. 아니, 어제 거기 가도 안 비켜. 이도 사진을 찍어. 이쁘라고.
남편은 이런 아내가 신기할 따름이다.
아내가 옷 구경을 한다.
드디어 본격적인 장보기에 나섰는데
주머니 있는 옷이 완전이야. 이렇게 이렇게 나같이 <laughs> 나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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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창 웃으면 안 되는데 색깔은 그냥
여자 옷은 주머니가 없어요. 미안하시지만 주머니가 없어요.
부부는 옷 취향도 참 다르다.
응, 요, 요런 몽창에도 있으면 좋지. 편리하지. 아마해도 나오면. 이것도 여자 옷 아니오. 여자 옷이 이러다.
이거 백원가 봐요. 요거 맞지 맞아.
남편이 그러거나 말거나 아내는 소신을 지킨다.
그게 좋다면 그걸 사줘야지.
그래도 멋있게 돈을 내어주는 남편.
딴 돈이 아니요.
짠돌이가 무슨 짠돌이요.
글쎄 돈 저기 오만 원 쓴다 하면 오만 원 쓴다 하면 십만 원 준다께. 아이고 잘 먹었네.
아내의 칭찬 한마디에 어깨가 으쓱해지니 돈 내어주는 맛도 이만하면 괜찮다. 며칠 후 반가운 손님이 오기로 한 날이다.
효준이야 내와 얼른 와. 얼른 와 얼른 와 할머니야 얼른 와. 어 와.
할아버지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.
주세요.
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옳지. 어, 잘했네.
이거 까먹어도 돼. 내가 저거 그냥 가서 안 쓰는.
근처에 사는 막내딸이 손주와 함께 놀러왔다.
막내딸 이은정 씨.
늦밤이라 그래요.
주말마다 맨날 농사 지러 와요.
어, 이 저기 공일날 나서 잘 잘해줘 만나.
네.
가깝게 사는 게 없어.
토요일날 공일날 나와서 잘해줘.
일로 와, 하지 마. 하지 마세요. 서준아, 하지 마, 지지.
서준이가 수세미로 세탁기를 닦는다.
지지.
할아버지를 닮아 꼼꼼하고 바지런한 손주 서준이. 호미를 들고 앞장까지 서는데 네 살 일꾼치곤 실력이 쓸만해서 할아버지 조수로는 손색이 없단다.
남편과 서준이가 밭으로 간다.
오늘도 필수품인 의자를 뒷공문에 달고 일을 시작해 보려는데
할아버지 뭐해요?
풀 뽑아. 어, 요거는 새비름. 이게 새비름이야, 새비름.
누가 꼼꼼한 할아버지 손자 아니랄까봐 일하는 손이 제법 야무지다.
너도야? 어, 뜨거워. 저기 음달로 가.
귀여운 손주도 뒷전, 일할 땐 집중하고 또 집중해야 한다. 그래서 남편이 지나간 자리엔 잡초 한 포기도 남지 않는다.
빵빵빵빵빵빵. 할아버지, 이거 빵빵빵빵 해놨어요.
왜? 어, 그 모기가 그랬어?
네.
어, 참 똑똑하네.
이거 벌레 다 이렇게 먹었잖아. 아주 머리 벌게 빠꾸니 그것도 이래도 약할 생각도 안 하고 아무 하도 안 해.
아무래도 내가 이기지 뭐.
벌레 좋은 일만 시키고 나니 아내는 화가 난다.
벌레가 배추를 먹었지 내가 배추 먹었어?
약을 안 해서 그렇지 약을 했어야지.
아니야, 약해도 그럴, 그럴 수가 있어. 클도 말해, 클도.
남편 이병로 씨.
아, 그래서 같이 해놓고 그런다니까. 안 되면 그래야 되면 아무 말도 아니야. 안 되면. 아이, 벌거지가 먹었지 내가 먹었어? 왜 나한테 야단쳐? 벌거지한테 야단쳐봐.
또 사랑 싸움이 시작됐다.
막내딸 이은정 씨.
엄마, 아, 아버지 누워 계실 때를 생각해야지. 그때는 사람만 있어도 좋다고 그렇게 하더니, 어? 야간했다고 그냥 아버지를 그냥, 어?
벌거지가 다 먹었을 때 그러지.
아, 벌거지가 먹었지 내가 먹었어.
뜨거운 땡볕 아래서 그보다 더 뜨거운 언쟁이 이어지고 난 후
왜 이렇게 더워?
<clears throat> 더운 것도 내 잘못이야? 잘못한 건 내 탓이야. 비가 와도 내 탓, 날이 뜨거워도 내 탓.
아유, 비비, 아우, 하지 마.
이럴 때마다 밀려오는 서운함은 반백년을 함께 살아도 무뎌지지가 않는다. 밭에서 돌아온 가족이 툇마루에 모여 앉았다.
남편은 아직도 심기가 언짢은 모양이다.
에?
아내가 과일을 준다.
안 먹어!
아니, 할아버지 삐졌다.
할아버지. <laughs> 할아버지 미쳤대. 할아버지 미쳤어? 어.
멀쩡히 비쳐?
삐졌어.
이 마음을 누가 알까?
꼈잖아요!
이럴 땐 핏줄도 다 소용없다.
어디로?
남편만 빼고 모든 것이 일상의 모습 그대로다.
이웃 주민이 놀러와 툇마루에 같이 앉는다.
해외지?
아니요, 뭐 우리 아래게 올라간 아니요 올라간대.
내려와.
아저씨 우리 올라간대 거기 음. 거기서 털고 있더만. 아, 우리 동네 사람이면 나도 알 텐데.
지금 남편은 누구와도 말할 기분이 아니다.
아, 그러니까 말이야.
어?
아이고, 밥 주스러 가서.
얘기하는 게?
하지만 아내는 돌아서면 싸움도 끝이다.
잘이야.
아저씨, 오늘은 왜 이렇게 말씀이 없으세요?
침통하구만.
왜요? 뭐 때문에 그러신 게야?
몰라요.
아유, 재밌는 생각을 하셔야지 건강하게 사시려면. 아유, 그러니까 또 좀.
그러려고는
그냥 주도 못했구먼.
부부의 싸움은 늘 이런 식이다. 뒤끝없는 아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나면 남편은 두고두고 그것이 괘씸하리만큼 서운하다.
아내가 전어를 꺼내 대야에 넣는다.
다 손질한 거예요. 짜고.
오늘도 아내는 남편의 마음이야 어떻든 간에 저녁 준비가 중요할 뿐이다.
어, 여기 앉아서 이거 갖고 여기 앉아서 내가 불 피워줄게. 어, 신종 고시렸네.
남편은 언제나 그것이 못마땅하다.
이 싸우면은 사과를 하고 그렇게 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냥 진탕 안 보일 것 같지 해붙여놓고는 그냥 시시시 하고 그냥 허허하고 그냥 지, 지, 지 기분대로 사니까 그대로 지나나요.
결국 남편의 반항에 전어 굽기는 놀러왔던 이웃 아주머니의 몫이 되어버렸다.
아주머니가 연탄불에 전어를 굽고 있다.
할아버지 빼주세요.
하는 수 없이 손주 서준이가 나섰다.
사람 찾아, 임상이 찾아.
사람 찾아
이건 작은 학교,
하루 종일 어떻게 해?
하루 종일 숨이 차도록.
으루.
아, 빨리 와봐.
아내가 커다란 대파를 들고 있다.
왜?
<laughs> 이거, 이거 따듬으라 한다고?
왜?
<laughs> 이거, 여기 앉아서요.
누워서 따듬으면 안 돼? 앉아서,
가만있어. 아니, 나 앉을게 갖다 줄게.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앉아서 따듬으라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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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남편이 마당에 앉아 파를 다듬는다.
아이고.
결국 오늘의 사랑과 전쟁도 흐지부지 억울하게 끝이 나고 말았다.
과일을 씻는 남편 옆에 놀러온 아주머니가 있다.
나 같은 신랑이 끌랑 나와버려 세상에. 그래도 만나 혼날 때가 더 많거든. <laughs>
이긴다고 득볼 것도 진다고 손해볼 것도 없는 것이 부부싸움 아니던가. 그래도 귀한 가을 전어 남편 밥수저 위에 가장 먼저 올려주는 건 역시 아내뿐이다. 그 한 점의 사랑에 남편의 마음은 또 풀리고 만다.
앞이 안 보일 정도로 깜깜한 밤이다. 돌아가는 막내딸을 부부가 배웅한다.
어, 잘 가. 잘 가.
아버지 갈게요.
잘 가.
어, 천천히 잘 가.
네, 한번 갈게요.
천천히 잘 가.
호준아.
서준아, 빠이빠이야.
천천히 잘 가. 길이 나빠서 요새 공사 중이라.
모두가 떠난 시간. 변함없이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미워도 고와도 내 사람이다. 생각해보면 아내의 이 웃음에 남편의 인생도 기운이 났다.
밤하늘에 달이 환하게 떠있다.
어느덧 성큼 찾아온 가을. 요즘 남편의 하루는 아궁이 군불 떼는 것으로 시작한다.
아이고, 아침 저녁에 추워. 얼어 죽겠어.
다 아내를 위해서다. 그리고 역시 아내와 함께 하루를 보낸다.
슈퍼 대출하는 게
되는 게
아내가 대추를 딴다.
찌글찌글하네. 정상이 아닌 게요.
이거
걸쳐에 떨어져?
에?
건천에 떨어져.
남편이 생각하는 최고의 행복이다.
병난 건 아니야.
비록 오늘도 사랑과 전쟁으로 이 하루를 보낼 테지만 말이다.
천천히 먹는 거 안 뺏어 먹어.
<coughs> 아니요. 목구멍이 깔깔.
벌써 전초전이 시작됐다.
내가 참았으니 제가 살았지.
뭐를 그리야, 뭐를 또 그리야.